이제 참다 참다 다시 한번 톡을 보냈다고 합니다.
네.
그 내용이, 예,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저희 단호하게 얘기할 때죠.
보겠습니다. 좀 헷갈린다. 너 누나한테 하는 행동들이 뭔데? 어? 친한 누나니까.
아, 짜증나.
그리고 지금 내가 막 만나는 애들은 군대 가기 전에 가볍게 점점.
아, 대박.
군대 다녀와서 삼 년 뒤에 보자 누나. 그 전까지는 관계가 애매하지 않아? 아잉 흠 군대 갔다 온다고 히.
아이고. 아잉은 뭐야?
크크크 그건 삼 년 뒤잖아.
아잉.
왜 왜? 얼마 안 걸려. 크크크. 크크크 누난 그동안 뭐함? 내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만나면 되는 건가? 음 그건 음 당황스럽구만. 크크크.
아.
크크 왜? 그건 또 신라? 뭐 딴 남자 만나면서 크크크. 좀만 기둥겨. 흐흐.
왜 그래? 딴 사람
그게 뜻대로 안 돼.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지난주에도 그런 오류를 범했잖아요.
그래.
반대로 생각하면 그 사람 나름대로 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아직 멀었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데는 우리 미나 씨의 책임도 사실 꽤 있죠.
네, 네.
왜냐면 한 번쯤 세게 정색을 해서 한번 나갔다면 이런 고민을 하지도 않았을 거고.
진짜로.
근데 솔직히 말해서 본인이 좀 강하게 한번 어필을 해서 지금의 이 관계조차 안 되고 아예 그냥 서로 남남이 돼버리는
네.
그렇지.
것도 겁나죠.
그거야.
네.
그래, 그거예요.
그래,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럼요.
그럼.
아니 그거 충분히 알고 있어요.
이맘때는 잃을까 봐.
그래서 그런 건데.
왜냐면은요, 어장관리를 하는 사람들의 심리 있잖아요. 다 똑같이 그거예요. 그냥 이렇게 어정쩡하게 가야지 라고 똑같은 논리가 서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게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냥 어정쩡하게 두는 거예요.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자,
자, 최종 톡을 한번 보고 그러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톡이겠죠.
뭐가 또 있어?
음.
보여주세요. 아, 누나 할 말 있다.
어, 근데 답이 없다가.
근데 답이 안 왔어요.
다음 날에.
다음날 오전 열 시 오십육 분. 응? 아니야, 크크. 뭔데? 누나 어제 술 취해서 잘 모르겠다. 어제 좀 많이 마셔갖고. 할 말이 뭐냐고요. 유, 유 크크크. 어제 취해서 보낸 거라니. 깍. 아, 맞네. 취해서 뭔 말 할라 했을까?
아, 저 누나 할 말이 있다가
몰라. 어제 뭔 짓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전화 안 했어요?
근데 가지고 노네.
전화 안 했어요.
다행이네. 보통 전화하는데 저녁 샷.
할 말 있다 오후 열한 시 이십오 분인데 그 다음날 열 시 오십육 분에 온 거잖아요.
이 남자는 다 알아.
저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냥 피한 거예요.
어.
왜냐하면 미나 씨가 틀림없이 뭔가 심각한 얘기나 제안을 할 것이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피해서 그 다음날 한 거예요.
음.
음.
저는요, 이십 대잖아요. 이십 대랑 삼십 대랑 다른 것 같아요. 제 이십 대 동생이 이거를 저한테 물어보면 끝까지 가 라고 할 것 같아요.
음. 음.
나쁜 남자든 좋은 남자든 만나봐.
음. 그럼.
끝까지 가봐.
음.
그러면 자기랑 어울리는 남자 알게 돼.
음.
삼십 대 후반 나면 하지 말라고 해요. 저는 저라면 야, 지랄이야.
왜요?
하지 마.
아.
아니야.
끝까지, 끝까지 가봤더니 지랄이야.
끝까지 어, 지랄이야. 이거는 시간
이게
아하.
낭비야.
아니 그러니까 일단 톡을 한번 보내보죠.
그래요.
음.
정해봅시다.
우리 지금 보내요, 항상.
우와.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그냥 차라리 얘기하는 게 좋아요.
지금 뭐야, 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오.
그냥 좋아했는데 한 번도 표현한 적 없었다고.
오, 너무 좋은데?
아, 내 감정을 일단 얘기를 하겠다.
음,
음.
음.
젊은데 뭐가 걱정이야.
그럼.
그러니까 끝까지 가자 우리.
그러면 지금 바로 그렇게 보내면 약간 생뚱맞으니까 뭐 예를 들어 뭐하니 뭐 어디니로 시작해도 되잖아요. 원래 항상 하듯이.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하고 싶은 얘기를 한번.
긴장한다.
뭐 하는 뭐 하는데 꼭 이렇게 또
엊그저께도 만났었는데.
그러니까 어.
사투리로.
뭐 하는데 하고 물어 그거 얘기하면 더 이상할 것 같은데?
아니, 저희 보낼 때 상의하고 좀 같이 보내줘.
아니야 아니야.
뭐 하는데 하고 그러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
뒤에서 이모티콘 필요하대요.
이모티콘? 아니면 그냥 기프티콘 피자를.
좋다, 좋다. 가장 좋다.
피타 오백, 피타 오백.
어.
고백 멘트를 써놓을까요? 읽으면 딱 보내게.
응, 그래.
와, 아!
한,
그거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한번 써봐요. 좀 구구절절 써도 될 것
좋아한다라고 하니.
앞으로 안
같아요.
내가 네 좋아했었는데 한 번도 제대로 된 표현을 못했네, 뭐.
좋아하려고
좋아했었는데 앞에 저걸 한번 붙이죠. 너무 저거 하니까 뜬, 뜬금없긴 하지만이라고 한번 하죠.
말 못했다.
근데 이건 좀 이상해.
좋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원래는 저런 진심 메시지가 그것만 뚝 왔긴 하는데.
아니 이제 그렇게 될 거예요.
음.
긴장한다.
말 못했다.
어. 제가 볼 때 이 방송 나가면 이렇게 예쁘고 어,
그래, 맞아.
음.
귀여운 사람을 왜 마음 아프게 했을까 막 그렇게 생각하는 남자 되게 많을 것 같아.
어.
음.
후련하다.
어, 없어졌어.
아!
어, 깜짝이야.
일 없어졌어.
어, 깜짝 놀랐어.
보내! 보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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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만지지 마!
아니, 답이 오겠지. 왔다.
수업 듣지요. 이제 보내는 거 좀 이상해.
수업 듣지요.
그러니까 이거 붙이죠.
읽어요. 읽, 읽습니다.
아, 네.
읽어요.
고백하자.
뭘 붙여?
응, 그래.
예.
아!
그렇죠. 지금은
저 보내자 지금.
지금요?
네, 니 좋아했었는데.
내 생각엔 그리고 답
아,
안 읽을 것 같은데?
없으면 뭐 후련은 하네 하고 이렇게 뭘 정리를 해줘야 될
어,
그냥 어,
것 같은데.
어, 어.
그 뒤에 하나 붙이자.
뭐 뭐 뭐라고?
저거
아니, 저 정도가 딱
어.
얘기하고 행동 좀 똑바로 하라고 하고 싶어요.
맞지.
그렇지.
그래!
우리 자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행동 똑바로 하라는.
어떻게?
이거.
어떡하냐.
볼까, 볼까? 아,
앞으로 너 헷갈리게 하는 행동 안 할 테니 니도 내
아, 떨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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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헷갈리게 하지 마라.
그래, 나도, 어, 나도,
잘 먹고 잘 살아.
좋아요, 좋아요.
잘 먹고 잘 살아.
어.
야, 우리말 듣지 말고 쭉 써봐요. 우리가 한번
응, 응.
말 길게 하는 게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나 헷갈리게 하지
헷갈리게 하지 마라.
어, 니도 나 헷갈리게 하지
마라.
어, 니들도 나 헷갈리게 하지 마라고 싶은 것 같아.
마라. 아, 오케이, 오케이.
보내요?
헷갈리지 않게 똑바로.
지금?
어, 그래, 보내.
그래, 좋다.
아유, 내가 다 후련하다.
좋다.
아유.
음, 아, 좋다.
지금 이런 생각을 속으로 한 적은 많잖아요. 그쵸?
네네네.
음, 표현 못하는 거.
어.
어때요?
되게 근데 말 이게 네, 보내고 나니까 되게
후련해요.
그래, 잘했어요.
후련하긴 후련해요.
그래요, 잘했어요.
후련하면서 약간 불안한 건 없어요?
불안한 건 없어요. 차라리 정리했으면 빨리 정리하는 게 더 나을 것
그래요.
근데
맞아요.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게 있는 게 혼자서 정리하려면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다른 분들과 함께 뭐 좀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참 도움이 돼요.
그래요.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잘한 것 같아, 정말.
되게 깔끔한 것 같아.
네, 정말 깔끔하고 본인이 먼저 이런 상황에서 자기 면을 내려놓고
확실해, 확실해. 어.
네.
어떻게 보면 좀 창피할 수 있는 말인데 어쨌든 확실하게 한 거잖아요. 너무 잘한 일이야.
음.
어, 안 읽었죠, 아직?
안 읽었어요?
안 읽었어요.
네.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만약에 답이 오면은 다시 우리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잘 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오.
박수!
자, 두 번째 녹취 파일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어, 마녀사냥 제작진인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저 너무 힘들어요. 칠 개월 동안 뜨겁게 연애한 남자친구가 있어요. 외모도 너무 잘생겼고요.
연애를 했어.
바쁜데 시간 쪼개서 저를 만나러 와주고 했거든요. 근데 제 투정에 결국 사이가 틀어져서 헤어졌어요. 헤어진 지 한 달 반 정도가 됐는데 저는 오빠를 아직 못 잊겠어요.
두 분은 처음에 어떻게 만나셨어요?
작년에 클럽에 놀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저한테 와서 말을 걸었어요. 아까 클럽 입장할 때부터 쭉 지켜봤다면서 제 이름은 땡땡입니다. 연락할게요 하고 자기 이름을 주면서 번호를 얘기하더라고요. 번호 줄 때 이름 얘기하는 경우 드물잖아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오빠는 아이돌 그룹 멤버더라고요.
오!
신기했어요.
오, 연예인.
암튼 다음날 잘 들어갔냐고 톡이 왔고 그렇게 연락을 시작하다가 이 주 후 첫 데이트를 했어요.
아, 이런 날이 오나요?
레스토랑에서 밥 먹고 차로 데려다주는 길에 저한테 나중에 사귀면 그때 술 마시자고 하면서 너한테 밥 말고 술 먹자는 남자는 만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두 번째 데이트 날 공연도 받고 헤어질 때 저희 집 앞에서 입맞춤을 했어요. 그렇게 서너 번 데이트를 하다가 어느 날 제가 우리가 무슨 사이냐고 물었어요. 오빠, 어? 우리 사귀는 사이 아니야? 뽀뽀도 하고 다 했는데 너 책임지려고 한 행동이야.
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괜찮네.
여자는 사귀자고 말을 해야 된다고 그래야 안다고 했더니 그 자리에서 그럼 내 여자친구 해라 해서 그때부터 사귀기 시작했죠.
오,
진지하네.
근데 왜 헤어지게 됐어요?
내 여자친구 해라.
오빠가 스케줄도 바쁘고 그러니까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될 때가 많았어요. 자주 얼굴도 못 보고요. 그것 때문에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서운하고 힘들다고 많이 징징댔어요.
여자친구 없는 거 아니야?
나중엔 오빠도 짜증을 내더라고요. 난 부모님도 친구도 안 보면서 너만 만나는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냐고요. 오빠도 바쁜 스케줄 빼고 만나는 건데 자기가 하는 노력은 안 보이냐고 그렇게 헤어졌어요.
이거 기획사가 이 사연을 싫어합니다.
지금 들은 것만 가지고 일단 그린 게이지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예.
그럴까요?
자.
예.
다시 잘 될 가능성이 있다 없다?
예.
예.
자, 하나, 둘, 셋.
자, 확인해 볼까요? 아, 한 분.
저요.
어.
음. 자, 재결합하고 싶어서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병원에서 병원 다니는 스물세 살 이재은이라고 합니다.
병원에 근무하는?
네.
예.
남자 아이돌이라고 그러셨는데 유명 아이돌인가요?
네, 말하면
대충
아, 말하면 거의 다 아는.
음. 자, 누군지 우리가 집중할 필요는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그걸 왜 물어봤냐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얼마나 바쁜지 안 바쁜지 뭐 이런 거를 대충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유명한 사람이면 이렇게 데이트를 함부로 막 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막 네.
못 알아봐요?
아, 그럼요. 워낙 멤버들이 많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화려한 무대 의상 입지 않고 그냥 모자 쓰거나 뭐 이러면은 사실은
네.
그러면 사귄 기간은 한 칠 개월이고
칠 개월,
칠 개월.
헤어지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는
지금 한 달 반.
한 달 반.
아직 아직 한 달 반.
그러면 이제 좋았던 시절부터 한번 볼까요?
예.
좋았던 시절엔 달달하겠지.
땡땡땡님이 아, 이재님에게 또 데이트를 신청하셨습니다.
아, 좋다.
수락은 하트, 거절은
어우, 좀 다르네.
똥을 누르시오.
아, 저게 본인이 친 거야?
어, 어, 어.
우리 그럼 내일 가는 거야?
어, 저거 되게 귀엽다.
데이트 신청이 허락되었습니다. 내일 비행기입니다. 나 한국 도착.
아.
내일 오는 거 아니야? 왜 연락도 없이 왔어? 너 보고 싶어서 스케줄 당기고 하루 빨리 내일 보고 싶다.
아.
오늘 볼까? 집으로 갈까? 보자. 내가 보러 갈게.
오, 좋다.
좋다.
달달하네요.
네.
저분이 잘생겼겠죠?
돌겠죠?
노래 실력으로 뽑힌 보컬입니까? 뭐 아니면
비주얼로.
아니, 저게 어느 정도 잘생긴 사람만이 저런 거를 보내야 그나마 이해가 되지. 저게 아, 저거?
서장훈 씨 한번 해봐요. 서장훈이 박찬숙에게 제이
제주도 데이트를.
수락은 덩크, 거절은 레이업.
레이업.
아.
남자분이 좀 이렇게 다정다감하고 그런 것 같은데 여자분들 이렇게 이벤트를 좀 해준 적이 있어요?
네, 오빠 생일날 제가 그 러브 액츄얼리의 스케치북 이벤트를 그래서
야, 그거 아, 꽤 오래됐는데 그 영화 나온 지.
아주 오래됐는데요.
아직도 그걸 해요?
뭔가 추억
어.
근데 우리 재은 씨가 나이에 비해서는 상당히 클래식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제가.
될 만한.
자, 그래서요.
네, 도시락도 이렇게 준비하고 혹시 뭐 갖고 싶은 선물이 있냐 이랬더니 뭐 너만 있으면 돼
도시락 좋다.
오.
이런 식으로 카톡이 왔었어요.
연애할 때 완벽하네요.
어, 첫 데이트 때 어땠어요?
밥 먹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집에 데려다주고.
키스했고.
아니야. 두 번째 데이트 했다니까.
아, 그 뭐 중요해요.
중요하죠.
처음에 했던 두 번째 했던 뭐.
아, 이렇게 세상 다 산 사람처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중요한 건 이제 다시 만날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와가지고.
인상 좀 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인상을 찌푸리면은 여기 주름이랑 눈이랑.
이제 와서 뭐 첫 번째, 두 번째야 키스한 거지.
아, 그래요.
주로 데이트는 어떻게 했어요? 그럼 집에서 만나는 거가 대부분이었나요?
어, 그냥 밖에서 영화도 보고
음, 음.
어, 그래요.
한강 데이트? 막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마녀사냥 얘기도 막 했었거든요.
어, 무슨 얘기요?
어디 나왔는지 상상도 못할걸?
그
마녀사냥 봐요? 뭐 이렇게?
아니요, 그때 신동엽 씨가 막 하셨던 질문, 낮이
네.
음,
밤저 이런
아,
음,
거, 응.
아, 아, 어떤 스타일이냐?
어.
그랬더니 뭐래요?
낮저 밤이라고
낮저밤이.
네.
하더라고요.
야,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그러게.
어.
추억의 단어.
되게 추억의 단어네.
네.
예, 옛날 옛적 낮저 밤이라 하면.
야, 개인기다!
어, 잘한다.
신동의 개인기 생겼다!
아니, 근데 사이가 좀 안 좋아지고 헤어지게 된 계기가 어떻다고요?
제가 몸이 좀 갑자기 몸살 기운이 심하게 나서 네, 오빠가 촬영을 일찍 끝내고 저를 보러 온 거예요, 집에.
아, 아팠구나. 서럽지, 그러면.
그래서 밥도 먹고 그랬는데 왠지 모르게 되게 외로운 거죠.
음.
그러니까요.
아, 혼자 있, 혼자 바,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음, 그때 이제 막 아침부터 전화를 했는데 저녁까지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음.
그러더니 받아서 어, 촬영 중이지? 막 이러면서 되게 퉁명스럽게 그 시간까지 연락이 안 됐다는 건 그냥 씹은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음. 음. 음.
음.
음, 그건 이제 카톡.
네, 이렇게 보기만 해도 달달한 어, 이런 관계가 예, 만나는 횟수 때문에 싸우면서 조금씩 틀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아,
싸웠나 봐.
내가 뭐가 아쉬워서 널 그렇게 만나. 잠자리가 하고 싶은 거면 할 여자들 많아.
아, 세네요.
외롭다. 그렇게 외롭다 할 거면 그만하자. 난 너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한 번이라도 고맙다 해본 적 있냐?
고맙다.
스케줄 빼고 모든 시간 너한테 맞추고 있고 내 돈, 내 모든 거 다 너한테 투자하고 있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런지 모르겠다. 지친다. 난 이 정도밖에 해줄 수 없으니까 더 많은 걸 바라는 거면 다른 남자를 만나라. 여태 만난 여자 중에 너한테 제일 잘하고 있고 이렇게 외롭다 하는 여자도 네가 처음이다.
아, 외롭다 하는 여자도 너가 처음이다.
어, 그러자마자 곧바로 삼 분에 미안해, 외롭다 안 그럴게. 내 생각만 하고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
아, 그러네. 삼 분 후네.
음.
근데 보통 연예인 분들이 가장 많이 트러블 생기는 게 저런 문제인 것 같아요. 스케줄.
어, 자주 만나지 못하는.
그러니까 만나는 횟수가 좀 불만이었던 게 구체적으로 뭐예요?
그냥 뭐 스케줄을 알려주지 않고 그 당일이라든지 뭐 이틀 전에 나 이날 시간 돼 라는 식으로 연락이 와요.
아, 그러니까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구나. 삼 분 대기조처럼.
네, 그냥 네.
대기, 대기, 계속 대기.
실제로 그래요.
아, 그래서 그렇다.
특히 가수 아이돌이면 더 그럴걸요?
더 그렇지.
음.
이게 진짜 본인들 스케줄 그냥 그날 당일에 가는 경우도 있고 뭐 더 잘 아실 테지만.
그럼.
그러니까 한 달 반 전에 미안해, 외롭다 안 그럴게, 내 생각만 하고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 다음부터는 답이 없었던 거죠.
아니요. 그리고 잘 풀어서 잠깐 한 일주일 정도 헤어지고 다시 만났는데 다음날 오빠가 다시 해외를 간다는 거예요.
계속
음.
그리고 해외를 가서 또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분명 운전은 매니저가 할 거 아니에요.
음.
옆에서 카톡 할 수 있고 핸드폰 볼 수 있는데 바뀌기로 했는데 또다시 연락이 안 되는 게 전 너무 화가 나고 이제 좀 짜증이 나서 그냥 제가 전화를 뚝 끊었어요.
음.
오빠가 말하고 있는 도중에.
음.
그랬더니 오빠가 뭐야 진짜 이렇게 찍지 카톡이 오더라고요.
음.
칠 개월 동안 몇 번을 헤어졌군요.
네.
세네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솔직하게 죄송한 얘기지만 제, 추, 제 느낌이에요. 내가 볼 때 일단 연락 몇 달 동안 한 달 반인가 안 한 거는 그 관계의 유통기한이 다 됐다라는
유통기한이 다 됐다.
저는 반대로 아직 안 헤어졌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요?
남녀는 헤어지자 알았어 해도 그냥 육 개월 정도 연락을 안 하면 저는 헤어졌다고 생각해요.
육 개월이요?
어, 저는 아직까지 싸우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해요.
그래, 나도 한 달 반이면 아직 헤어지는 중입니다.
음.
음.
그분 혼자 삽니까?
아니 우리는 절대 그게 누군지
네. 아니 아니 나도 궁금하지 않아. 내가 그거 안 뭐해.
어떻게 근데 많이 오빠예요? 아니면은 뭐 그렇게 큰 터울은 아니에요?
조금 오빠? 많이 오빠?
자, 허지웅 씨.
아, 지금
아니 뭐 그, 그 정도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소방차 멤버나 뭐 이렇게 될 줄 알고.
그럼 어떻게 다음 거를 좀 볼까요?
뭐야 진짜.
이게 그날 전화를 그냥 끊은 거죠?
네네.
네.
그 제가 끊고 뭐야 진짜 저렇게 온 거예요.
네.
기다리는 사람 생각도 안 하냐 이렇게 보냈더니 또 읽고 씹고.
어. 어, 나랑 장난해? 오빠는 노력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나 노력하고 있어.
네.
내가 뭘 잘못한지 모르겠어. 나 정말 지친다. 이렇게 연락 기다리는 것도 지치고 오빠 매일 약속 시간 늦는 거 기다리는 것도 지치고 맞지 않는 사람 자꾸 잡고 있는 것도 서로한테 힘드니까 내가 이제 놔줄게. 그만하자. 그리고 한 한 달 반 후에 너무한 거 아니야?
네.
싫어졌으면 답이라도 해주지 왜 자꾸 읽씹해? 하고 또 안 읽고 그 다음날 끝까지 무시하네 하고 이제 이제 끝난 거군요.
어, 아니요. 제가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술을 먹고 오빠한테 카톡을 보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읽고 씹는 거예요.
어, 씹었어.
응.
읽고 씹었어.
네.
봤는데. 응.
응, 봤는데 씹은 거예요. 또 한 주가 지나고 제가 또 술을 먹고 카톡을 보냈어요. 근데 그것도 또 읽고 씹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그렇게 보냈더니 이제 이렇게 장문의 글이 왔거든요.
어, 어. 있나요?
있어요?
어, 띄워주세요.
하, 무슨 말을 듣기 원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니 넌 달라진 게 없네. 그건 결국 우리 둘 달라질 게 없다는 것 같아. 네가 보낸 글 읽어봐. 씹고 싶어서 씹는 게 아니라 무슨 이유로 보낸 건지 모르겠으니까 그런 거지. 새벽에 술 마시고 늦은 시간에만 보내는 건 내가 안 좋아한다는 것도 알 거고 그러진 말자.
아.
근데 그냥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냥 이제 제 삼자, 저는 뭐 제 삼자니까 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 글을 읽어보면은 지금 사연자분께서도 본인이 느끼시는 것처럼 어떤 부분에서 약간 좀 지나치게 반응을 해가지고 상대를 지치게 한 부분이 있고, 상대도 자신은 계속 뭐를 해준 사람이고 근데 너는 한 번도 고마워하지 않았다. 이게 서로 연락이 잘 안 돼가지고 지치는 문제 가지고는 서로 진짜 그냥 할 만큼 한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그러게요.
음, 근데 이제는 오빠의 빈자리를 많이 느껴봐서 좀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뭐가 제일 그립던가요?
그냥 오빠랑 했던 일들?
어.
막 오빠가 막 춤 같은 거 가르쳐주고 막 같이 노래도 부르고 막 했었거든요.
어.
야, 여기서 어떤 춤인지만 저희가 살짝 보면 예.
저희가 의도하는 거 아닌데 계속 정보를 듣게 되니까.
같고요. 어. 전혀 캐고 싶은 건 아니거든요.
그럼요.
네.
전혀 전혀.
이번에는 뭐 이렇게 바빠도 난 참을 수 있고.
네.
근데 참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어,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죠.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까지의 이 톡 내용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우리 그린 게이지를 확인해 볼까요? 재현 씨와 그 남자분이 잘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기존까지는 이십오 퍼센트였고요.
예.
아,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
아, 똑같이.
좋아요.
혹시 사유리 씨인가요?
네, 좋아요.
음.
왜냐하면요, 이거 여자 눈으로 봤을 때, 아니 제 경험적으로 느끼는 게 남자 있잖아요. 특히 한국 남자는 헤어지는 여자한테 다시 오는 결과가 많아요.
음.
그래서 저랑 사귀는 남자가 옛날 여자친구랑 결혼하는 사람이 두 명 있어요.
아, 살.
그게 한국 남자의 특성일까요? 아니면은 사유리 씨를 만나고
본인의 문제일까요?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나니까 갑자기
그래서 제가 보기에 지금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네.
아유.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그 논리는
음.
뭡니까?
지금 그 아이돌 가수가 이 전 여자한테 돌아간 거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다. 그 여자랑 마무리 끝나면 다음에 올 거예요. <laughs> 줄을 서요.
아, 계속 그래요.
이제 다시 정말 만나서 잘 하고 싶어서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신 거죠?
네.
음, 제가 남자 마음이 흔들리게 하는 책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 읽고 왔어요, 아침에.
음.
왔는데 헤어지는 남자랑 다시 사귀고 싶을 때 그 있어요. 어떻게 문자를 보냈냐면 지금까지 있었던 아름다운 추억, 오빠랑 게장 먹었어요? 이런 거를 계속 쓴대요.
저기 사유리 씨 정말 제가 사유리 씨 너무 좋아하고 정말 좋아하는데 제발 연애에 관계된 책 좀 읽지 마요.
어? 그리고 너무 길게 써. 진짜 어, 아름다운 시를 쓰면서
그건 그래요.
그러지 맙시다 사유리 씨.
너와 나와 이렇게 사랑한다 하고 그리고 평생 사랑한다.
아니야 정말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그러지 말라고 정말.
평생 사랑한다.
하트가 이만해.
아 그건 말이 안 돼.
오빠를 기다린다.
레이저를 잡고
하트가 이만해.
내가 이렇게 한 거랑 똑같아.
아니 연 그만
그래서 마지막에서 오빠를 평생 기다릴게. 그렇죠?
안 들려.
하고 그냥 계속 문자를 보내요.
<laughs> 사유리 씨.
어.
그리고
오빠를 평생 기다리게 집 앞에서.
어, 약간 하트 모양.
안 돼.
가지 마세요 사유리 씨.
아니, 왜냐면은 옛날에 사유리가 집 앞에서 기다린 적이 있었다고
자기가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왜 방송에서 얘기한 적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전 여자친구랑 결혼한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요?
근데 그거를, 그거를 추천해주면 어떡합니까?
어떻게 알아요? 제 정보 알아요?
아니, 그게, 그걸 추천해주면 어떡해.
나처럼 하면 다 망해.
어떻게 해요?
야, 이게 진짜 어렵긴 어렵다.
어렵다, 어려워.
왜냐면은 나는 안 보냈으면 그냥 난 이 관계 끝난 것 같거든, 솔직히.
아니, 의견 한번 물어볼까요?
음.
남자분은 뭐 혹시 남자분들 생각?
남자 이야기 들어야죠.
왠지 남자분들 의견은 신뢰가 안 가네요.
그냥 계속 아, 저 친구 참 괜찮다.
건강하시죠? 이렇게. 건강하시죠?
어, 계속 어, 눈빛이 인생은 긴데 왜 꼭 한 남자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표정이에요. 예.
그래.
여기도 좀 봐주세요.
어.
중요한 거는 저는 이, 이 생각이 자꾸 들어요. 이 사람한테 뭔가 답을 끌어내려면 일상적인 인사 뭐 이런 걸로는 내가 볼 때 이 사람이 그냥 안 올 것 같아.
답을 끌어내자는 게 아니라 음. 재은 씨의 푸념을 끝내자는 얘기예요.
한풀이. 그러면 정말 본인이 그동안 했던 뭐 행동이나 이런 걸 뭐 물론 그분 잘못도 있겠지만 그냥 내가 다 잘못했고 내가 미안한데 우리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다시 한번 시작해보면 안 될까라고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한 번만 더.
응, 지금
일주일 동안 고민 많이 했다고. 나 지금 굉장히 맨정신이고
고민 많이 했는데 정말 미안해.
응.
어, 그래 좋다.
오빠의 서운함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못하고 내가 너무 투정만 부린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어떨까요?
오케이, 좋다. 그거 좋아.
좋아.
이걸 어떻게 더 줄이는 게 나을까요? 이대로 하는 게 나을까요?
죄송합니다부터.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지하는 어, 진지하는 거 보여줘야 돼요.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야- 약간 반말로 다가가면 너무 그 차이가 없잖아요.
스미마센.
엄청 존댓말 써요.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 장난인 줄
선생님.
왜?
아,
아니까.
제, 내, 만약, 만약에 나, 나면은
미안하고 또 미안하다.
음.
얘기를 할 것 같아. 오빠 마음이 많이 차가워진 거 느껴지는데 한 번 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뭐 이렇게.
음.
왜냐면 나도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나도 이제 느낀다고 얘기해.
음.
그러니까 아, 오빠가 많이 차가워지고
어.
여기에 보내고 간 보고 또 하지 말고 그냥 여기 다 보내요.
어.
그래,
그래.
다 보내요.
그동안 내 투정만 했던 것 같아.
예.
그래, 한 번에.
미안하고.
어.
한 번에.
차가워진 것 같아서 겁, 겁이 나고 걱정되지만
겁이 나고 걱정되고 손이 흔들려.
걱정되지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 나와.
한 번 더, 한 번 더 나한테 기회를 줄 수는 없을까?
지금 자기 글자 하나도 안 쓰는데 계속 얘기해. 야, 멘탈은 진짜 끝이다.
멘탈 강해.
진행을 해 계속.
당연히 나한테.
그래, 그 정도 해. 너무 길어도, 너무 길어도, 아유,
됐다, 됐다. 어때요?
맞아요.
본인 생각에?
저거 해.
네.
괜찮.
괜찮아?
네.
보내볼까요?
보내봐요.
그래요.
봤을까? 아니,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오케이. 자, 서장훈 씨 오늘 어땠어요?
갑자기 <laughs> 사람을 보내니까.
음. 이게 지금 먼저 보내야 돼. 썰전 녹화로.
아.
아, 역시 뭐 마녀사냥은 하여튼 할 때마다 제가 너무 또 즐겁고요. 또 젊은 분들하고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아주 행복합니다.
예.
네. 어, 갈게요.
어,
형 들어가세요.
일단.
들어가, 들어가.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조심,
대답이 왔나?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뒤에 조심. 조심!
우와,
아, 진짜 둘 다 틀리구나.
진짜 가네?
자, 음, 지금 사실 읽지 못할 확률이 더 많겠죠?
바로바로 연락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쵸?
음, 바쁘니까.
음. 뭐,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건 그만큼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도 간절했겠지만 또 자신의 마음이 이- 이만큼 진심이었다. 그리고 내가 이만큼 달라졌다라는 거를 그분에게 아니면 또 스스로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음. 답이 오면은 우리 제작진한테 꼭 좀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유리 씨.
네네.
예.
제가 요즘 연애 안 했는데 여기 오니까 다시 연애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음 주도 오겠습니다. 재밌어요. 저랑 어울려. 밀당 이런 거 잘해요.
자, 썸을 타면서 마음고생하고 혼자 또 가슴앓이하고 끙끙 앓기만 했던 분들께 아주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연애 문제로 고민 중이신 분들 아래 주소로 고민 사연 보내주시면 직접 스튜디오 모셔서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 마련해 볼게요.
네.
예, 저희는 별일 없으면 다음 주 금요일 밤 열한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